구매 대행이 좀 이제 안 좋아질 거다 이런 말도 들리더라고요.
뭐 사라질 것이다, 없어질 것이다는요, 13년 전에도 나왔어요.
아,
근데 이제 구매 대행을 좀 다르게 보는 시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부초입니다. 오늘은 너무 유명하신 분이시죠? 그리고 너무 바쁘셔서 모시기 어려운 분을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 온라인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모르는 분이 정말 없을 정도인데요. 투트랙님을 모시고 오늘 모브스TV 인터뷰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투트랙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광입니다. 저희 채널에 다 나와주시고.
아, 아닙니다. 뭐 너무 소개를 잘해주셔갖고 너무 유명한 분이시기도 하고 너무 바쁘시기에 이렇게 하셨는데 유명한 거는 잘 모르겠고 바쁜 것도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네. 아우.
예.
음,
그리고 저는 아주 쉬운 사람이라서 부르면 옵니다. 예, 안 불러주시길래 제가
아, 아, 대박.
아,
한번 저도 한번 나가고 싶습니다.
그럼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했. 음. 아, 그럼요. 많죠. 예. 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에 모브스 TV에 나오게 된 유튜버이자 사업가 투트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성공한 사업가이신 투트랙님의 그 사업 성장 스토리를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일단 저는 처음부터 온라인 사업을 했던 거는 아니었어요. 벌써 한 18년 전, 네, 17년 전이죠.
와, 까마득한 옛날이네요.
네. 예.
와,
그때 연봉 한 2,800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때 대졸 신입사원으로 들어가서. 근데 그거를 이제 생활비 조금 쓰고 부모님 용돈 좀 드리고 그리고 뭐 개인적인 아주 작은 취미 같은 것 좀 하다 보면은 진짜 돈에 수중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오르는 집값을 잡을 수 있을까? 내가 집 한 칸 마련하고 살 수 있을까? 혹은 내가 결혼해서 아이를 갖고 키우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묵묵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열심히 하셔서 연봉이 올라가시는 분들도 봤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는 뭔가 좀 더 주체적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하에 부업으로 처음에는
네. 아.
음,
이제 다른 일을 하다가 이제 우연한 계기로 구매 대행을 시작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구매 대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왜 구매 대행을 제일 먼저 시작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아, 그때 당시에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이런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하나도 없었고, 근데 우연히 알게 됐으니까 우연히 시작하게 된 거였죠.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직구라는 말도 없었어요.
네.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블랙 프라이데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블랙 프라이데이를 잘 몰라서 미국 문화니까 몰랐고,
네네네.
음,
주식에서 많이 빠지는 블랙 먼데이 이런 건가?
어,
라고 할 정도로 운이 정말 좋았고, 그때 열심히 노력해서 구매 대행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구매 대행을 미국부터 시작하고 유럽하고 그 다음에 일본하고 그리고 뭐 작지만 뭐 호주도 한번 해보고 베트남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중국도
와.
어,
해보고, 예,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위기들이 많이 닥쳤었잖아요. 뭐 블랙시트도 있었고 갑자기 환율이 막 1,400원까지 가고 막
예, 예.
음,
그런 위기 때문에 이제 아, 내 상품을 직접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수입을 해서 rebranding 해갖고 판매하는 것도 해보고, 그리고 또 그때 당시 또 이제 동남아시아 쪽 시장이 이제 갑자기 뜨고 있는 그런 시장이어갖고 그때 당시 뭐 라자다랑 큐텐이랑 한번 해봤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이제 아마존 붐이 좀 불면서
음, 음, 네, 네,
음,
아마존 FBA에다가 이제 물건을 넣어놓고 판매를 해보는 것도 해보게 되었고, 예, 그러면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좋아해 주시는 유튜브 투트랙 채널을 통해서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를 한번 하면서 수입된 프로그램, 뭐 교육, 뭐 여러 가지를 더 많이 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 또 그러면서 이제는 유튜브도 열심히 하지만은 많은 후배 사업가들과 함께
네. 음, 음,
음,
새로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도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와, 진짜 사업을 쭉 말씀해 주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또 정보도 그렇게 없잖아요.
네. 근데 정보도 없었던 반면에 경쟁자도 많이 없었어요.
네. 아,
내가 부딪혀서 얻은 경험이 나한테는 산 지식이 되는 거죠. 예, 뭔가 누가 가르쳐주는 그런 게 없었다시피 했으니까요.
아, 네네네.
네.
사업 바쁘시잖아요, 처음에는.
처음엔 엄청 바빴죠.
엄청 바쁘죠. 굳이 이 카페도 하고 유튜브도 하는 제 이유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음. 일단은 바쁘지 않냐고 물어보는데 처음에 제일 바쁠 때는요, 저는 혼자 일할 때가 제일 바빴어요.
아,
5명 직원 뒀을 때까지가 제일 바빴고, 그때 이후부터는 이게 시스템이라는 게
아,
네.
만들어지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저는 실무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네, 실무 안 한 지 한 7년 정도 된 것 같고, 네, 지금부터는 저는 이제 새로운 일을 계속 해놓고 접시 돌리기 하고, 접시가 돌아가면 오 이거 잡어,
아, 어, 네.
어,
다시 또 다시 새로운 접시 돌리고 오 이거 잡어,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사실 네이버 카페랑 뭐 유튜브는 뭐 전 뭐 첫 번째 비즈니스맨이니까 사업적인 목적이 가장 컸고, 두 번째는 이해하기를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 게, 아니 이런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지식을 공유하는 거에 대해서 뭐 먹고 살아?
아, 저, <laughs> 음, 네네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사업이라는 것은 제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팔든 뭐 재화의 용역을 제공을 해서 그 사람의 가치가 좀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재화 용역을 팔았으니까 그걸 가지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대가로 돈을 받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은 저도 돈을 받아서 저의 가치가 올라가고 부가가치가 올라가고, 제가 재화 용역을 뭐 물건을 팔든 서비스를 제공하든 정보를 제공하든 그걸로 인해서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갔으면은 서로 가치가 둘 다 올라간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렇죠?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더 큰 목표로는 이제 양질의 정보를 줌으로써 제공을 함으로써 저는 그분들이 사업을 함에 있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플랫폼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뭐 수입 대행을
음,
네.
하거나 온쿤사닷컴처럼 뭐 배송 대행지를 운영하거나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하거나
음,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셀러분들이 양질의 정보를 받아서 성장을 하게 되면서 필요한 인프라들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뭐 아시다시피 온라인 마케팅 회사도 가지고 있고
네.
맞아요.
4PL 창고도 가지고 있고 뭐 제 거를 쓰라는 말은 아니지만은 이제 저는 이제 셀러들이 가려운 데를 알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저도 돈을 벌고 이분도 이양에 사용하실 거 저희 걸 쓰시게 되면은 조금 더 가치가 올라가고 그 사람의 이제 좀 효용이 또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비즈니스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모두가 다 성공할 수는 없고 모두가 다 사업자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 부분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노력이 이제 필요하겠죠. 네, 그런 것 때문에 네이버 카페와 그리고 유튜브 이런 것들을 같이 동시에 운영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이거를 처음 듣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너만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보면은 그래, 나도 이런 방향으로 가야겠다 하면서 후배 사업가들이 언젠가는 가야 할 테크 트리를 제가 한번 가봄으로써 거대한 브랜드 유통의 B2B 사업자로서
음, 네. 그쵸. 음, 네네.
음.
뭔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면 그런 방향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저도 하는 거지 그 목적이 제일 커요.
음,
개인적으로 이제 목표가 하나 더 있다면 제 브랜드를 더 많이 키워서 진짜로 줄 수 있는 기버가 되고 싶은 거죠.
아,
그런 것 때문에 카페랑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정말 바쁘신데 어떤 식으로 하루 일과를 지금 보내고 계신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예전에 1인 사업가였을 때 5인 미만의 작은 조직을 운영했을 때는 정말로 바빴어요.
음, 음, 음.
정말 바쁘셨을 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아침 7시에 일어나면 정말 운동할 시간도 없이 8시에 출근을 해서 뭐 9시, 10시까지는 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거를 주 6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집에 가서 또 일을 하고.
음,
근데 그 시간이 저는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시간이 저의 내공을 늘려줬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사업의 메커니즘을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은 사실 저희 이제 회사 조직원이 지금 거의 20명 가까이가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분업화되어 있고 또 교집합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조율 정도만 해주는 거지 제가 딱히 하는 거는 없어요. 저는 그냥 앞만 보고 가고 이제 직원들은 이제 제가 앞만 보면서 벌려놨던 일들을 해결해주고 그러면서
음,
네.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서 하듯이 돌아가니까 요즘에는 사실 많이 바쁜 거는 없고 좀 바쁘다라고 한다면 제가 지난달에 3개국을 출장을 갔다 왔어요.
<laughs> 와우.
예, 예, 중국 하나, 베트남 하나, 그리고 일본 하나.
네. 중국이랑. 어,
예,
아,
어,
다 이제 신흥시장이고 제 입장에서 온라인 쪽으로 봤을 땐 제가 또 무언가를 또 하기 위해서는 또 견문을 넓혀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요즘 그것 때문에 좀 바쁜 거 빼고는
밥 엄청 바쁘시. 네. 네네. 네.
음.
딱히 나머지는 없는 것 같아요. 좀 바쁜 거는.
그 말 있잖아요. 투트랙님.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음. 아,
근데 눈을 한 번도 밟아본 적이 없다.
그 약간 밈이 됐네요.
아, 아닌가요?
아, 그해 겨울에 눈이 정말 많이 내렸지만
음.
아, 맞아, 맞아.
나는 눈을 밟아본 적이 없다. 예, 예, 그냥 정말로 설마 눈을 안 밟았겠어요?
맞아, 맞아.
예, 밟았죠. 근데 이제 그만큼 정말 열심히
아, 예.
열심히 했다.
했고 날씨의 변화를 따뜻해지고서야 알았다.
맞아요.
뭐 이런 거
음,
아,
정말로 열심히 했었어요, 그때는.
<laughs>
근데 누구한테나 필요한 기간이라고 봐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이게 뭐 비단 사업이 아니고 부업이라 할지라도 이거에 능숙해지고 노련해지는 데는 절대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리 재능이 타고났다 하더라도 재능으로 성공할 수는 없어요. 예, 노력을 해야 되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때 정말로 열심히 했었고 그때 많이 배웠고 많이 경험도 했고 그만둘까도 너무 많이 생각을 하고 꾸역꾸역 오니까 돌아보니까 17년이 돼 있는 거예요.
음, 아,
와.
네.
와.
<laughs>
제가 요즘 느끼는 게 장사에서 기업으로 변화되는 게 직원들을 활용하는 이제 시스템 구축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처음 진입하는 셀러들이나 저희처럼 이제 기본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는 셀러들한테 기업화로 가는 과정을 혹시 어떤 식으로 다가가면 좋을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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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장사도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장사도 시스템을 도입하면 그것도 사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사장님이 직접 알바를 고용해서 알바 교육을 시키고 알바와 함께 같이 일하고 이런 거는 사실 자영업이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제 보통 PER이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 BER.
그거는 사장이 빠져버리게 되면 빵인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내가 없어도 돌아갈 수 있고
음,
네.
회사의 가치가 정말로 있는 그런 걸 만들려면은 사실 시스템이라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아, 나는 지금부터 시스템을 만들 거야 라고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그리고 그 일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게 되면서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구분을 하면서 이거는 내가 내 가치에 비해서 너무나도 루틴한 일을 하고 있네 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줬을 때 내가 더 가치 있는 일을 했을 때 더 많은 부가치를 올릴 수 있다 라고
음,
음,
확신이 드는 순간에는 이 시스템으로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내가 내 일을 잘 모르는 상황에서 시스템을 만들 수 없다.
맞아.
음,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누구보다 빠삭하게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뭐 일거리를 나눌 수 있고, 그리고 일거리를 나눈다는 그 전제하에는 매출이 순이익이 어느 정도 나와야 하는 순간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 선택을 해야 돼요. 매출을 내고 사람을 뽑을지, 그러니까 순이익이 내고 사람을 뽑을지, 아니면은 뭐 사람을 뽑고 순이익을 매출을 더 늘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내 일을 정말로 파악하고 있으면은 그거는 결정하기가 쉬워요.
음,
만약에 그런 게 고민이 된다 싶을 때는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음,
근데
아,
음,
그런 마음이 들 때는 사람을 먼저 뽑으시면 안 돼요.
음,
예, 매출을 확실히 내고 조금 120%, 200% 활용을 해서 200% 활용하면 직원들이 싫어하겠지만 <laughs> 사장님이 더 열심히 일해야겠죠.
맞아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람을 뽑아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네, 음,
음,
들어요. 근데 뭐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거창한 거는 정말 아니고요. 이때는 사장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음,
내가 생각할 때 사람을 더 뽑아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토스하거나 혹은 지금 기존에 있는 직원이 정말로 많이 성장해서 이 일을 하기에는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직원을 뽑아서 그 일을 시키고 기존에 하고 있었던 직원에게는 또 고부가가치가 되는 일을 시키고 또 이 뽑았던 직원이 더 잘하게 되고 이 일이 정말 융성하게 잘하게
어,
네,
된다면 또 매출을 더 확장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기면 이 직원을 등업을 시키고 또 새로운 사람 뽑아서 이렇게 시키고 하면서 전부 다 모든 직원들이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되게 되면은 그들끼리 막 회의도 하고, 예, 그들끼리 돌아가고
아, 아,
성장?
그들끼리 효율을 내려고 하고 하게 돼요.
네네네.
여기는 또 이제 인센티브라는 게 또 필요하겠지만은 그런 것까지 마련을 해서 하게 된다면은 돼요. 또 그렇게 해서 조직이 커지게 되면은 인사하는 사람도 필요하게 되고 격리하는 사람도 필요하게
와,
어, 맞아요.
되고 그러면서 아, 이거 괜찮네 라고 하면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새로운 사업을 또 시작할 수도
네.
아,
있고, 예, 대표자의 내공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시장을 바라보는 뭐 식견이라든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힘이라든가 이런
음,
음,
것들은 실무를 오래 하게 되면은 보이게 되잖아요.
네, 음, 네,
예, 또 이제 한 해에 대한 이제 계획도 머릿속으로 구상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모든 온라인 사업은 복사 붙여넣기예요.
음, 네,
예, 메커니즘 비슷하단 말이죠. 어차피 쿠팡에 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예, 어차피 스마트 스토어 팔 거잖아. 예, 뭐 새로운 걸 하기에는 물어야 되는 기회비용이 너무 크잖아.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온라인 쪽에 도전을 할 거라고 한다면 제 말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저희 회사 컨설팅을 한번 <laughs> 해주시면, 아우,
아, 너무 너무 영광이죠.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어떤 사람을 정규직으로 뽑을까? 한 사람을 채용한다라는 것은 이 사람의 시간만 뺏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다른 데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같이 가져가는 거잖아요.
네. 아, 네네네.
네,
정말 사람을 뽑는 데 신중해야 되고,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비용 처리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미래도 같이 함께 하는 거잖아요.
아, 그쵸.
이 사람도 그거를 알아요.
네네.
사장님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대표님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알아요. 그러면 이 사람도 이 회사에 충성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한번 투자해 보겠다.
직장인들이 월급만 갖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쵸. 네.
월급만 갖고 살았으면 두 명은 퇴사 안 했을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작은 회사가 클 수 있는 방법은 그건 것 같아요.
음.
네.
네, 요즘 이제 알리테무 때문에 좀 이슈가 많잖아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 대처를 하는 게 더 좋을지.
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제가 실제로 팩트를 체크해 보려고 중국 구매대행 배송대행지를 운영하시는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음, 네, 오,
알리테무 때문에 요즘 어떠시냐?
네.
물량이 많이 줄고 힘드세요? 그랬더니 아니요.
어,
오,
오히려 저는 더 편해요. 오히려 신규로 들어오는 셀러들이 많이 준 건 사실이다.
네.
음,
근데 기존에 하고 계신 분들이 매출액이 더 늘었다.
아,
그래서 오히려 신규 셀러가 오게 되면 배대지에다가 Q&A가 너무 많잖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그게 확실히 줄어서 더 잘하는 사람은 이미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아,
그치.
잘하는 사람이 매출이 더 늘어났고, 시장은 이제 뉴비들이 없는 대신에 기존에 하시는 분들이 더 잘 되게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 자기는 더 편하게 물량을 더 처리할 수 있고 그렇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어,
그러니까 알리테무가 물론 와서 타격이 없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방법은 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 사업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뭐 시각은 좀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전에는 중국 구매 대행으로 내가 끝판왕이 돼야지라고 했다면 이제는 끝판왕까지는 굳이 갈 필요 없고, 그래서 이거는 좀 배워가는 뭐 저자본이기도 하고 크게 많은 지식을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네,
음,
한번 스쳐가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는 그냥 이 정도 파이프라인으로 멈추고 또 새로운 걸 시작할 수도 있는
네네.
맞아.
그런 좋은 징검다리나 혹은 나의 든든한 파이프라인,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리고 뭐 대처라고 한다면 아마 이미 하고 계신 분들 중에는 더 잘 되고 계신 분들도 계실걸요. 뭐 1억에서 1억 5천 정도 하시는 분들은 더 잘 되거나 조금 떨어져도 한 7, 8천까지 떨어졌으면 다른 일을 지금 또 같이 병행하고 계실 수도 있을걸요.
네. 어, 네네네.
다만 이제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이 아 이거 해도 될까라고 생각할 때 저는 괜찮다고 봐요. 오히려 이게 진짜 되게 재밌는 이야기인데요. 중국의 제조업체 사장님들이 알리테무에 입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한대요.
네. 어,
왜냐면 도매급으로 우리 상품이 그렇게 안 좋은 평가를 받는 게 싫다. 그래서 정말 잘하는 업체들은 타오바오나 아직도 거기서만 장사한대요.
아, 아,
그래서 알리에 있는 게 뭐 타오바오에는 없는 경우도 있고 타오바오에만 있고 이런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런 것들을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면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음,
과연 중국인들도 알리테무에 대한 상품이 이슈가 우리나라에서도 있었는데 중국에는 없었을까?
네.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여기에서 이슈가 나오면은 내 것도 같이 도매급으로 취급당할 텐데 우리 상품 퀄리티가 좋은데 굳이 내가?
음,
여기 들어가야 될까? 그래서 저는 뭐 중국 구매 대행이든 뭐 일본 구매 대행이든 위기가 생겼다고 해서 위기 그대로 받아들이고 좌절할 게 아니라 뭔가 계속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나만 남아서 더 잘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좀 인사이트를 키워나가고 뭔가 틈새는 없을까? 어차피 내가 바라려고 하는 게 연매출 1,000억 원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쵸?
네, 그쵸. 네, 그쵸.
예, 뭐 1억에서 2억 사이고 뭐 1억 언더인데 5천만 원 이상이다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분명히 정답은 있고 오히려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고 위기를 위기 그대로 받는 게 아니라 분명히 또 기회도 그 안에 숨겨져 있다라는 것을 좀 아시고 현상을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 제가 중국 구매 대행을 예전에 했었는데 그만둔 이유가 결정적인 게 하나 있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그 중국이 물류가 한번 막힌 적이 있었어요. 춘절 껴가지고 두 달인가 막혀버리니까 이게 조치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아 그만둬야겠다 하고 브랜드 셀링으로 넘어왔는데 뭐 알리 테무가 들어와서 중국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진짜 힘들겠다.
네,
이런 거 영향을 안 받는 내가 열심히만 하면은 뭐 사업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가 혹시 뭐가 있을까 한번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음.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리스크가 없으면요, 수익도 적어요.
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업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문제가 터지면 해결해서 살아남는 사람들은 또 돈을 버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winner takes it all이에요. 살아남은 사람 다 갖고 가는 거예요.
어,
어려움이 좀 있는 게 총 1년에 두 달을 확 쉬어버리잖아요.
맞아요.
예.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면서 중국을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된다면 그것 때문에 포기했던 사람들의 몫까지 다 가져가지 않을까요? 예, 예.
아,
아,
뭐 CS가 힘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지 CS가 편한 거 한번 찾아가 볼까? 편하면요 돈을 못 벌어요.
아,
은행 예금이 왜 절인데
그,
아, 그쵸, 그쵸.
원금이 보장되잖아. 예.
맞아요. 리스크 없어.
리스크가 없이 어떻게 사업을 해요?
제가 한 대 맞은 것 같네요, 방금.
예. 근데 그 리스크가 있어서 그 리스크를 반드시 taking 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진짜.
음,
리스크를 극복할 수 있는 뭔가 고민을 해야겠죠. 그 고민을 해결하게 되면 그건 곧 돈과 바꿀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위기가 온다고 무조건 다 계속 주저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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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되지.
아,
뭐 사람들이 알리테무 그리고 작년에 춘절 뭐 코로나 이런 영향이 매년 있다고 하는데 이전에는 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전에는 뭐 이만한 이 정도의 임팩트 있는 건 아니지만 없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있었겠죠.
매번 있었어요.
알지.
예.
무조건 있지.
편한 비즈니스가 어디 있어요? 편하게 돈 버는 게 어디 있어요?
맞아, 맞아.
그쵸?
네.
네. 어렵고 더럽고 힘들고 이런 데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아,
리스크가 없으면 돈도 없다. 리스크가 있어야지 그걸 해결해 나가면서 수익을 바꾸고 그리고 그게 노하우가 쌓여서 나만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우리 회사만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강점이 되지
음,
네네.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음,
위기가 오면 분명히 좌절하고 답이 없고 답답하고 힘들고 짜증도 나고 계속 해야 되나 고민도 많고 그렇지만 또 그거를 해결하게 되면은 더 이상 이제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음,
다음번에 똑같은 일이 터져도 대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게 노하우고 그게 이제 사업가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지 않았나?
네.
<laughs> 이런 생각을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지금 해외 직구가 구매하는 게 되게 편해졌잖아요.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구매 대행이 좀 이제 더 안 좋아질 거다 이런 말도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구매 대행 사업을 진행할 때 전망을 어떤 식으로 보는지 좀 알려주세요.
뭐 사라질 것이다, 뭐 없어질 것이다는요, 13년 전에도 나왔어요.
아,
근데 이제 구매 대행을 좀 다르게 보는 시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전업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전업 비율이 사실 줄은 거 그건 팩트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업으로 접근을 하고 더 쉽게끔 하려고 하는 것들이 그런 시장 상황에 맞춰서 프로그램도 많이 오픈하고 하는데,
네네. 아, 아,
어, 맞아요. 네.
또 원플렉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뭐 프로그램 홍보 같지만 뭐 그것도 뭐 부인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근데 이 원플렉스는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네이버에서 쇼핑에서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산을 키워드를 눌러요.
네.
그러면 네이버 랭킹 순으로 쭉 나래비 시킬 수 있잖아요.
쭉 뜨죠. 네. 네.
그리고 해외 상품만 보기 탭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우산 잘 팔리는 순서대로 혹은 인기 있는 순서대로 네이버 랭킹 순서대로 알고리즘으로 쭉 나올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그 원플렉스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잖아요.
아, 그럼
어.
하면은 뜨는 상품들의 바로 옆에 버튼이 하나씩 달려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등록이 돼요.
어디에 등록이 되는 거예요?
내 스마트 스토어하고 내 쿠팡하고 다 등록이 돼요.
어.
대박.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어.
이게 해외 구매 대행 상품만 보기 한 거잖아요.
네.
네네네.
이걸 중국 상품에 한해서 어디서 갖고 와야 되는지까지 나와요.
아, 와, 어?
타오바오 URL이 떠요.
와,
1688 URL이 뜨고 자동으로.
자동으로요? 와.
신기하다.
이게 왜냐면 이제 1688이나 타오바오가 이미지 기반으로 상품을 찾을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네.
맞아요.
그걸 연동시켜서 쉽게 쉽게 상품을 등록할 수 있게끔,
네네네. 음. 와.
어.
네, 제가 만들었어요.
아, 지금
와.
아, 지금 오픈했어요.
오픈하신 거예요?
아직은
아,
어.
무료고 기능은 이제 나올 때쯤에 유료가 될 텐데 일단
무료예요?
아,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하면서 부업으로 한번 접근해보는 거 괜찮잖아요.
아, 좋죠.
비용도 엄청 싸요.
어, 얼마예요?
한 달에 일단 계획은 10만 원 내외 그렇게 될 수 있고, 또 모브스 TV에서 밀어주면 또
얼마?
어, 네.
채널 구독자분들에겐 또 할인 쿠폰도
어, 정말
어, 너무
제공해드릴 수 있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역으로 생각하면요, 해외 구매 대행 제외가 아니라 국내만 해놓고 뭐 나이키 신발 눌렀는데 쫙 나와.
선생님. 네. 아, 국내로.
어,
아,
그럼 그냥 클릭 클릭해서 그냥 등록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너무 괜찮.
너무 쉽게 등록이 되는데요?
예, 사람들이 뭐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거 너무 좀 짜치는 방법 아니에요? 라고 하면은, 아, 자본주의에서 공개된 정보를 가지고 이용을 하겠다는데 사업가로서 이게 맞는 거지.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예,
그쵸, 맞죠.
맞아요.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뭐 제가 모브스 TV 사무실에 와갖고 제품 리스트를 막 훔쳐갖고 <laughs> 막, 아, 여러분 이게
어,
아,
네, 네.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제가 안 하면 누군가가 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브랜드 유통 공부가 좀 덜 된 사람이야.
네.
내셔널 지오그래피에 대해서 공부가 안 되어 있어. 근데 네이버 랭킹 순으로 보니까 내셔널 지오그래피 판매 순으로도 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쫙 보면 판매 순서대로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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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트 스토어에 한 다음에 전송!
와. 아, 클릭 클릭은 수집이고 전송하면은 이제 등록.
와,
뿌려지는 거죠. 내 스토어에. 내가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나왔고 하니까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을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게
와,
음, 네네네.
되면은 예, 와, 나는 전업을 할 거야.
음,
난 전투적으로 할 거야. 그래갖고 직원도 뽑아갖고 막 배대지 세우고 할 거야.
와, 네.
뭐 이런 마음도 좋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너무 그렇게 했는데 결과가 안 나오면은 쉽게 포기할 수 있으니까
음, 맞아요.
그렇죠.
부업으로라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좀 좋지 않을까요?
부업으로 쓰기에는 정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니, 브랜드 유통에도 괜찮아. 써먹을 수 있는 거잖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노스페이스 쳤는데 막 내가 눕시라는 거 몰랐어.
그치.
몰랐는데, 그걸 통해서 이런 브랜드가 잘 팔리네 하면서 네이버 랭킹 클릭, 클릭, 클릭.
아,
상품 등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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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록.
와,
너무 너무 좋은데.
이제 판매가 되는 건 이제 두 번째 이야기겠지만, 어쨌든 소프트웨어라는 거 하는 거는 판매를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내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도와주는 프로그램이니까,
그쵸, 그쵸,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온 김에 또 여러분들한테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 음, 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그 프로그램 관련된 링크는 제가 밑에다가 네, 한번 달아드릴게요.
예. 예.
지금 무료라고 하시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든 사업들 많잖아요. 뭐 명품 구매 대행도 있고 크림에서 판매하는 뭐 아비트레이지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다 있잖아요.
네.
어떤 게 좋아요? 라고 물어볼 필요 없어요. 왜냐? 해외 구매 대행이든 뭐든 다 좋은 비즈니스 맞아요. 뭐 여러분들이 뭐 전망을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차피 모든 비즈니스 처음에 선택한 거는 대부분 다 스쳐가더라고요.
네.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어렸을 때 국영수 다 잘해야 되는데 결국엔 자신이 잘하는 종목이 하나씩 나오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렇게 되니까 그런 부분을 너무 염두에 두지 말고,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 공부를 너무 많이 하지 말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음,
막히는 문제는 그때 풀어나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해외 구매 대행 아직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브랜드 유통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우리 둘 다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예, 이런 거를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상품에 대해 애정 없잖아.
그쵸. 저희 뭐
예,
아, 많이 없죠.
그냥 팔.
예, 유행에 따라서 유행을 사랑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네,
예, 뭐 내가 에어맥스 아무리 사랑 뭐해, 내게 아닌데.
그쵸.
예, 뭐 나이키만 좋은 거지 뭐.
맞아요.
예, 뭐 내셔널 지오그래피 이쁜 뭐해, 내셔널 지오그래피 관계자 나를 모르는데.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런 느낌.